경대재활 주간보호센터는 파킨슨병으로 지쳐가는 가족들에게 움직임의 희망을 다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파킨슨병 진단을 처음 받았을 때 가장 먼저 챙기는 건 약입니다. 약의 이름을 외우고 시간 맞춰 복용하고 부작용이 생기진 않을지 하루에도 몇 번씩 검색해보곤 하죠. 그리고 어느 날 누군가 이렇게 말합니다. 운동도 같이 하셔야 해요. 재활이 정말 중요해요. 그 순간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이 스치곤 합니다. 약도 벅찬데 운동까지 해야 하나요? 운동한다고 병이 나아지기라도 하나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질문이고 너무 당연한 반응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운동은 약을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약이 제대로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약물은 뇌 속 도파민 회로를 유지해주는 화학적 연료라면 운동은 그 회로를 실제로 움직이고 유지하는 신경 재교육입니다. 즉, 약물로 채워진 연료를 움직임이라는 실제 운전으로 연결해주는 다리가 바로 운동입니다. 그래서 운동은 보조가 아니라 파킨슨 치료의 한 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파킨슨병의 경우 가만히 있을수록 몸은 더 경직되고 움직일수록 몸이 신호를 기억하고 자극을 되살리고 반응을 배웁니다. 파킨슨병은 움직이지 않으면 더 빨리 나빠지는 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은 시간을 지연시키는 유일한 전략이자 삶의 질을 지켜주는 움직이는 방패입니다. 약은 몸속에서 작용하지만 운동은 몸 전체, 특히 뇌, 척수, 관절, 근육, 균형 감각, 감정 반응까지 모두를 자극하는 전신치료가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무기력했던 표정에 미소가 생기고 불안했던 걸음걸이에 다시 리듬이 생기고 가만히 있던 손끝에 다시 떨림이 멈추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운동은 마치 괜찮아, 내 몸은 아직 살아있어 라고 말해주는 또 하나의 신호입니다. 무엇보다 운동은 환자에게 자율성과 존엄성을 지켜주는 도구입니다. 다른 사람 도움 없이 스스로 일어설 수 있을 때 넘어지지 않고 혼자 걷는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자신감은 회복되고 삶에 대한 의지도 되살아납니다. 그래서 저희 경대재활주간보호센터는 단순한 체조가 아니라 파킨슨병의 운동 패턴을 고려한 전문 재활운동을 매일 규칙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직된 관절을 풀고 작아진 걸음을 회복시키고 균형 감각을 훈련하고 넘어지지 않는 힘을 만들어드립니다. 운동은 기적이 아닙니다. 하지만 기적을 준비하는 가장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반복할 때 우리는 매일 조금씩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약을 드셨다면 이제 몸을 움직이기 위한 시간도 함께 준비해주세요. 그 한 걸음이 당신과 가족 모두를 위한 가장 든든한 예방법이 되어줄 것입니다.